안녕하세요. 오늘은 <laughs> 시즈니 친구의 도영 뭐야? 도영 솔콘? 어, 도영 앙콘 티켓팅을 도와주러 왔습니다.
있는 자리가 키읔 박아놨어.
진짜로? 오케이, 사이트 설정을 했습니다. 지금 몇 분이지? 삼 분? 아, 정말 많아. <laughs> 좀 봐, 좀 봐, 좀 봐. 아, 저희가 원래 일곱 시 출발했어야 되는데 까먹고 까먹고는 아니야. 그냥 늦잠 밀다가 짜란.
남편 이거 저장해놓을까?
오케이.
아, 나도 패드 해놔야겠다.
에스이오. 이렇게 패드 행운 주파수.
아, 이런 방송이잖아.
<laughs> 행운 주파수 들어야 돼. 이거, 이거.
내가 제일 먼저.
네. 했습니다. 행운을 빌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듣고 행운 빌어드려야겠다.
원필 행운을 빌어서 많이 들어주세요.
영케이씨 저도 좀 빌어주실래요? 아, 영케이? 영케이? 아, 원필이네. 미안해. 아, 진, 정신이 없어. 미안해.
뭐 하세요?
미안해.
<laughs>
그냥 진짜. 아니, 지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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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진짜 어이가 없네.
아, 오 분이요? 오 분이요?
오 분밖에 안 남았어?
오 분이요?
아, 그거. 나 이런, 이런 적 처음이야.
내가 정신을 못 차리겠어.
삼 분 남았어. 여기 새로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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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줄었지? 지금 사백오십 도였어.
어쩔 수 없어.
제발요. 어쩔 수 없어. 그냥, 그냥 나를 믿을게.
어?
씨발, 나 믿고 싶지 않아. 왜?
패드가 더 빠르다.
맞아?
어.
아,
패드가 더 빠른 것 같은데? 아니야, 다시 돌아왔어. 새로 고침하니까.
아 그거 원래 좀 시간차 걸리게 이제 돌아온 것 같아.
어.
원래 바로 됐거든? 아이, 씨발.
오케이, 영타.
아, 아, 나 진짜로 못 해먹겠어, 진짜. 아, 나 이제 진짜 이거 마지막으로 탈바할 거야, 진짜. 탈퇴할 거야, 진짜. 이제 티켓팅 안 해, 진짜.
지랄하네.
봐봐, 지금. 이거 봐봐.
여기, 여기다 보여줘.
이게? 이거에다가 싸비 봐봐. 잠깐.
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.
아.
뭐가 꽉 채워 있어.
또 해, 또 해. 미래, 미래에서, 미래에서 기다려줘.
구도가, 구도가 이거 최선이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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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미래, 미래, 미래에서 기다려. 아, 어.
일 분 남음.
아, 정병.
아, 일 분 남음.
아, 아, 진짜로 근데, 아.
여기 밑에 뜬다고?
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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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로 뜰 거야, 어.
여기 밑에?
아, 나 진짜.
삼십 초 남았을 때 한번 새로 고침 할게요. 한번 새로 고침 해줘야 돼. 삼십 초 남았을 때.
그러니까. 아. 아, 아, 진짜 너무했어.
근데 약간 새로 고침이 의미가 없긴 한데 그냥 약간 마음의 안정이야.
어. 일단 얘 먼저 하고, 대기하고, 대기하고, 대기하고.
나 받아줘.
아, 씨, 나 이십 초 남았다고? 이십 초 남았다고? 아, 진짜.
갑자기, 갑자기,
잠깐, 아.
갑자기 떨려.
아, 씨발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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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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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 아, 씨, 십 초. 오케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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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간다, 간다, 간다고, 간다고. 아, 씨, 잘 안 돼. 진짜 구라라고 해줄래? 씨발, 뭐야?
안 뜨는데?
아, 터졌잖아, 진짜. 어디 갔어? 뭐야? 아, 아, 미친, 좋겠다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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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왜 안 돼? 어, 아니, 뭐야? 어? 뭐야? 아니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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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나 만 칠천 번. 어, 뭐야?
뭐야? 뭐야?
야, 빨리 가.
어, 씨발, 뭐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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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없어? 아니, 왜 없냐고. 왜 없냐고. <laughs> 잠깐만. 왜 없냐고.
뭐야?
나 방금 들어갔잖아. 나 바로 들어갔잖아.
뭐야?
이 뭔데? 왜 다 없어? 잠깐만. 이 오류인가 봐. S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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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잠깐만. 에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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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로. 아니, 잠깐. 아, 씨발, 아까. 아, 에러였어, 씨발, 아까. 어쩐지 이틀밖에 안 하는데 금토일이 뜨는 거야.
아,
위시라고? 아, 씨발, 위시가 왜 이렇게.
아, 위시 들어간 거야?
아, 미친 거 아니야?
미친.
미친년인가 봐.
나 만 육천 번째.
어떡해. 나 만 삼천 떴어.
만 육천 번.
안 되겠다. 첫콘이라도 지금 해놔야겠다. 아, 지금 좆된 거 같거든? 아, 씨발. 아, 진짜로. 아, 아, 구라. 제발 구라라고 해줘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 구라라고 해. 아.
내가 봤을 때 브이아이피는 못 가고.
브이아이피? 몰라. 쳤으면 안 뜰 수도 있지. 왜 그래?
왜냐면 지금 벌써 양도부 올라온
아, 아니야. 양도를 믿지 마.
씨발.
그 새끼들 존나 사기인 거가 거짓말치고 구라치고 한 팔십 퍼센트 사기야.
아니 지금 잡은 적이도 있고.
어.
아까 아 씨발 아니야. 아니 없잖아 나 없잖아.
아니야, 그거 델티야. 어, 그거 델티야.
델티잖아 씨발.
애초에 막 한 삼, 이, 삼 분에서 오 분 안에 잡은 거는 델티야. 내가 알아.
매크로 쓰지 마. 아 위시. 아 위시가 왜 떴냔 말이야 위시가.
어쩌다 위시가 떴는지.
근데 얘는 저콘이네.
날짜 바꾸면 되잖아, 들어가서.
그렇네. 그냥 천재네. 어 뭐야 구천? 이 씨발 뭐야?
<laughs> 내가 말했잖아. 개빨리 준다고 내 거 지금.
뭐야 은영아.
아, 무서워.
아.
아, 개떨림. 와, 오천 번대야.
씨발.
아, 엉덩이 떨림.
엉덩이 떨린다니 뭔 말이야.
몰라. <laughs> 나, 나도 이런 번호 처음 받아봐, 나.
씨발. 응.
나 근데 팬미팅 때 그때 이천 번인가 삼천 번인가 잡았는, 들어갔는데 튕겼잖아. 예사, 예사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. 야, 삼천 번, 삼천오백 번대야. 근데 나 만 얼마 때도 들어갔는데 지금 칠 분밖에 안 됐는데? 야, 천 번대다.
씨발 나 은영.
아니, <laughs> 개 떨려. 엉덩이 떨려. 지릴 것 같아.
와 씨발 나. 은영아. 아 이때 꺼지라 그래. <laughs>
이거 창 다 너 주고 싶다.
그러니까 나 주면 안 돼.
아니, 패드 가져가.
아 이거?
패드 가져가도 돼. 어!
아 진짜. 야, 야, 너가 다 가져가. <laughs> 너가 다 가져가.
행운.
야, 아니야, 그럴 때가 아니야, 야.
구백 번대. <laughs> 팔백 번. 칠백 번. 육백 번. 오, 개빨리 줄어.
그니까.
나 일단 마콘으로 이걸 잡았던 것 같거든?
어, 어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면은 날짜 바꿔도 돼.
없으면은 날짜
아, 진짜 울 것 같아.
이, 백.
아, 씨발.
떨려요.
씨발.
어, 아, 뭐야, 있어? 미친. H, N, B, T, T, W, 어.
B, T, T, W.
봐봐. 없어. 아니야, 아니야. 저기 일 층 봐, 일 층, 일 층.
아, 씨.
아, 씨발. 사이, 어. 아, 씨발, 씨발.
야, 꺼져.
뒤로. 아, 아, 어.
이거 하면 돼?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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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백이 구역인데 괜찮아?
어.
마콘.
바꿔? 바콘이지?
어.
잠깐. 아, 잠깐만. 위치, 위치만 볼게.
어. 이 오 분 동안 괜찮지?
이백이. 어, 어, 어. 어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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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이백이 괜찮아?
이백이에? 어, 괜찮아. 아, 좀, 어, 어, 괜찮아. 그냥 난 가, 갈 수만 있으면 좋겠어. 됐어. 무동력, 무동력. 예, 그냥, 미발해. 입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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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금이면. 그냥 아무거나 해.
어, 됐다.
아, 씨, 됐다. 아, 씨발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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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. 내가, 내가 간다, 그냥. 내가 가요, 가. 아, 자, 그냥.
자, 사진 찍어가.
오케이. 아, 진짜로. 은영아, 고마워. 아, 씨발. 존나 좋다. 아, 아까 그거 찍을걸. 결제 성공.
아, 맞네. 아, 미안.
아니야, 아니야, 상관없어.
야, 그거 줘봐. 첫콘도 있는데 보게.
아.
첫콘 좋은 자리 나오면 내가 잡아줄게. 그럼 이거 취소해. 알지? 팔천 번. 하하하, 친구 티켓팅 성공했다. 첫콘 플로어 잡으면 어떡해?
어? 갈.
<laughs> 오케이.
뭘 어떻게?
아, 이거 그러면 좌석표를 보겠습니다. 아, 뭐야, 왜 이래. 싫어, 싫어. 아, 좌석, 알겠다. 너가 원하던 자리가 여기지? 여기, 여기, 여기.
응, 어. 아, 진짜.
이백이 구역. 근데 좀 뒷구역이긴 하, 뒷자리긴 하다. 좀 아쉽다. 어쨌든 예매 성공을 했습니다.
야호.
그리고 박수 to the right 또 한 번.